근데 그건 뭐 완전히
음. 배터리가 얼마나 커진 거지?
거의 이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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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두 배 정도로 이렇게 다 커졌어, 기본이. 어, 어.
음, 음, 포바이포고.
이건 원래 뭐 기본이 그런 거니까.
어, 근데 나는 여기에 이 리프트 방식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그거 내가 얘기했, 여기 여기 이제 새롭게 나온대 이게.
음, 밑에 짐칸도 있고 이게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어.
만 오천 불, 십오만 불.
레벨은 요게 지금 리프트로 가는 거라 굉장히 괜찮지.
아,
그리고 요 밑에는 어, 이렇게 그 짐칸도 있고 화장실도 괜찮고.
화장실 이것도. 어.
근데 원래 리스트는 어이구야.
그리고 이제 요 B보다 C, 아, C, B 플러스가 요거야.
어, 삼십만 불이 넘는 것이요?
요 뒤에 있는 거요.
아, 그래?
요 사이즈도 괜찮아. 한 사 인 가족.
아이고, Storyteller가 엄청 이쁘게 나왔구나, 오늘. 어?
요것도 괜찮아. 이뻐 아주.
요거? 어.
어, 이건 가격이 싸네. 중고인가?
어, 그러네. 이거는 굉장히 싸네.
아, 이건 중고구나.
아, 중고야?
그래서 어쩐지 가격이 싸다 했네.
요거는 좀 그 사이즈가 어, B 플러스 C.
B 플러스. 어. 아, C는 아니야. C보단 적어.
아, 그래?
어. 근데 비싸긴 해.
어, 어, 레벨하고 Storyteller가 제일 이뻐. 솔직히 말해서. 어. 저거는 그 좋아하는 사람 엄청 좋아하겠다. 저 빨간색은.
요, 요거 한번 봐야겠다. 클래스.
Pleasure Way.
얘네들이 이제
오. 오.
이게 그거야. 그 엘에이 분들이 갖고 있던 거. 화장실이 이쪽에 있었잖아. 그건데.
아, 그거였어, 이게?
근데 이 레이아웃은 좋지가 않아.
아, 그래. 여기 텔레비전 여기 있고.
아, 이, 이게 아니다. 내가 잘못 봤네.
아니요?
이, 이거는 이런 선반?
아, 있으면 좋지.
이게 액세서리야.
어, 왜냐면 우리가 지금 그, 그런 칸, 빈, 화물칸이 부족해.
아. 왜냐면 여기가, 여기가 그 텅 비어 있잖아. 우리는 키가 크지가 않으니까.
요게, 요, 요즘에는 요렇게, 어, 인덕션에다가, 인덕션이 두 개고, 우, 이거는 되게 우리랑 비슷하다, 이런 거는.
이게, 근데 인덕션이 세지가 않아. 이것도 크지.
아, 사이즈가 더 클 수는 없지. 우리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치.
어.
근데 이게 얘네들이 이 벽 퀄리티가 되게 이게 한 네 가족이 딱 좋지. 애들 둘 뭐 이렇게 좋지.
아.
애들 둘 뭐 이렇게.
아. 음. 이것도 그 뭐지, 약간 B 클래스보다 좀 큰 방식으로.
어, B 플러스.
B 플러스야?
어, C는 아니고 B 플러스.
어. 아하. 그래서 B 클래스는 사실 두 사람용이잖아.
이것도 포 바이 포. 어,
그런데 이제 요거는 그래도 네 명은 어,
아, 한 가족, 그러니까 아이들 뭐 이렇게 딱 좋아.
어. 한번 들어가 볼까?
봐봐, 이거 이뻐.
오. 음, 오.
널찍하지.
여기가 침대가 굉장히 널찍하구나.
이렇게 트윈 이런 게 편해, 침대가.
음, 냉장고인가 본데?
그래야
그래서 놓고. 오. 이야.
이거 이런 건 가는 거야. 이거 통.
근데 이렇게 propane을 가는 게 좋은 거잖아. 우리처럼 주입하는 거보다는, 그지?
그렇지, 원래는 좋지. 근데 우리는 그, 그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달려 있어.
음, 이게 그때 최신판으로 나왔을 때는 웨이팅 리스트가 있었고, 왜냐면 여기 이렇게 짐칸도 자전거 정도 들어갈 정도잖아.
어, 그때는 그랬지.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좋지. 자,
벤츠가 십팔만 불이면 이건 십오만 불.
어, 미국 차 포드랑 같이 결합한.
아, 이것도 괜찮아. 그래, 나쁘지 않아.
이거는 약간 뭐랄까, 이것도 B 플러스인 거지?
똑같은 거야, 저거. 차만 다른 거야.
어, 저거랑 똑같은 거. 편리하네. 바깥에서 쿡할 때 쓸 수 있는. 이게 어디 거라고?
이거 포드.
포드. 그래서 가격이 좀 괜찮고.
차는 포드고
음, 피엠 쪽은 조금 가격이 괜찮고.
C 클래스 B야.
음,
포 바이 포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일반 저기에다가 만드는 거야.
음.
어, hummus 같은 거 걸어갈까?
음.
Bad man sound, sound, sound.